그러면 이 녹색 정치가 좀 어떻게 좀 이렇게 좀 처음에 시작이 되고 좀 약간 역사적인 그런 관점에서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한번 그 하시는 발표, 연구 발표에 대해서 한번 저 간 적이 있었는데 어떤 이런 역사적인 맥락을 짚으실 때 저 되게 재밌게 들었던 것 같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좀 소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녹색정치는 뭐 어쩔 수 없이 그 1980년대 서유럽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네네.
물론 그 전에 최초의 녹색 정치를 표방하는 정당이 생긴 곳은 뭐 그 오세아니아 지역, 뉴질랜드나 호주이긴 했는데요.
어, 그래요? 네네네.
1972년도쯤에 뉴질랜드에서 이제 가치당이라는 정당이 생긴 것이 정당으로선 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 녹색 정치가 이렇게 폭넓게 대중 좀 이렇게 시작된 것은 아무래도 1980년대 서유럽을 중심으로 시작됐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왜 그러냐 하면은 그 정당에 대해서 공부하신 분들은 서유럽의 정당의 시스템을 1960년대까지는 결빙되어 있었다? 쉽게, 예, 얼어붙어 있었다?
결빙? 네네.
라고 표현을 해요.
어,
결빙되어 있었다라고 표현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냐면 정당은 사회의 갈등 구조를 반영하게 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노동자를 이렇게 지지 기반으로 하는 정당 아니면 자본을 지지 기반으로 하는 정당, 이런 정당 구도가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이렇게 얼어붙어 있었다, 굳어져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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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960년대까지는. 그게 뭐 조금 전에 설명했던 뭐 노동과 자본 아니면 도시와 농촌 뭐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이게 언제부터 깨지기 시작하냐면 1970년대부터 좀 깨지기 시작합니다. 네.
어,
그래서 사회학자인 잉글하트라는 사람이 이때부터 새로운 갈등 구조 또는 균열 구조가 생겨났다. 어떤 거냐면은 물질주의와 탈물질주의.
네. 아, 물질주의와 탈물질주의.
네.
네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60년대까지는 사회가 성장 위주로 막 이렇게 하면서 나름의 이제 부의 성장도 이루고 좀 살만해지고 이렇게 됐던 거죠.
음, 네.
근데 사람이 이제 당연히 이제 살만해지면 이제 새로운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이게 단가? 뭐 이렇게 물질을 많이 갖고 이게 단가?
음,
그거 이상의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이때 이러한 영향을 받아서 유럽에서 68 운동이라고 하는 좀 이런 큰 운동이 일어났어요. 기존의 그 어떤 정신이나 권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그래서 좀 다른 것을 상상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68 운동이라는 것이 뭐 프랑스에서 시작해서 독일로 뭐 전 유럽으로 그리고 뭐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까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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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대학들을 막 점거하기 시작하고, 뭐 68 운동의 유명한 구호가 상상력의 권력을 주자.
음, 네네네.
뭐 이런 구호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기존의 어떤 세계 체제하고는 좀 다른 것들을 상상하게 된 거죠. 근데 68 운동이 결국 제도적으로 성공했냐?
음,
그럼 그렇진 않아요. 그러면서 운동의 기운이 사그라들었는데, 사그라들어서 어떻게 됐냐면 그 운동가들이 다 각 지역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지역에서 풀뿌리 운동, 새로운 시민 운동들을 펼쳐나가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새로운 사회 운동이 일어났네. 그래서 이런 거를 신사회 운동이라고 표현합니다.
음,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환경운동인 거죠.
음,
그러니까 그전에는 열심히 그냥 성장하고 많이 벌고 이러면 됐는데 이게 단가? 다른 게 있지 않을까? 환경 중요하지 않아? 또는 뭐 여성운동, 또는 이제 핵무기와 핵발전이 가능해, 이런 반핵운동, 이런 것들이 막 펼쳐지는 거죠.
음, 음, 음,
아무튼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환경운동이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환경운동이 하나의 세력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이 사람들이 이제 정치에도 당연히 영향을 줬겠죠. 그리고 정치에서 좀 진보적인 정당들은 일정 부분 이 환경운동 세력의 요구를 좀 수용하기 시작합니다.
음,
근데 좀 강한 환경운동가들이 봤을 때는 이게 시원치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기존의 정당들을 통해서 자신들의 요구를 관철하려고 하다가 그게 시원치 않으니까 아, 우리가 차라리 우리 나름대로 독자적으로 정치 세력화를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나온 것이 전 세계적으로 있는 녹색당 그리고 녹색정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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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확실히 그 성질 급하신 분들이 <laughs> 나서야 <laughs> 뭔가 이 좀 일이 충분하지 않아 이러면서 이제 뭔가 일이 생기는군요, 역시.
네. 그죠.
네네네.
또 사실은 또 기존의 사람들이 잘했으면 또 그럴 일도 없을 텐데 좀 모자란 측면도 있고 또 그거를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더 해야겠다라는 사람들이 생겨나면서 새로운 흐름이 생겨난 거죠.
음, 네. 음,
어쨌든 아까 이렇게 얼어붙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 얼어붙어 있던 그 체제가 녹아내리면서 기존에 없던 새로운 것들이 시작된 건 분명히 맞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좁게는 유럽의 정치에 또 지금까지 와서는 그 흐름이 전 세계로 퍼져서 뭔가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흐름들을 만들어냈던 것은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배경과 뭐 이런 역사 이런 문화 이런 건 전혀 다르긴 하지만 사실 우리나라도 사실 어떻게 보면 얼어붙은 <laughs> 정당 구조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네.
어떤 측면에서는.
그렇죠. 네.
네, 뭔가 이 균열이 잘 일어나지 않는.
음.
뭐 해봤자 뭐 그런 제3당들이 가끔 출연했다가 또 찌그러졌다가 뭐 이런 것만 되풀이하는 수준이지.
네.
<clears throat> 그런 측면에서 그 사람들이 어떤 느꼈던 한계도 충분히 좀 이해가 되는 바가 있습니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서유럽에서 이렇게 녹색 정치가 활발하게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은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새로운 어떤 정신들, 그러니까 이 물질적인 것이 단가라고 했던 탈물질주의가 좀 유럽은 그래도 경제가 성장했고 그걸 바탕으로 탈물질주의적인 가치관들이 이렇게 형성되고 확산되면서 된 것도 있고요.
음, 음,
또 하나는 유럽의 정치 제도가 특히 우리로 따지면 국회의원들을 뽑는 선거 제도가 비교적 그 유권자들이 투표한 것을 비교적 많이 그대로 반영할 수 있는 선거 제도가 있어요.
음, 음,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서 새로운 정당들이 탄생하고 의회에 진입하는 것이 좀 수월한 조건들이 형성이 됐던 거죠.
음, 음. 아, 그렇군요.
근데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한국은 그런 탈물질주의 가치관이 충분히 형성되어 있지 않고 또 선거 제도도 그렇게 유권자의 의사를 그대로 반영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크게 왜곡하는 제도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한국이 좀 얼어붙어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실 수도 있죠.
음, 음, 음. 그 뭐 소선거구제 뭐 이런 폐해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뭐 여담이긴 합니다만 또 이 소선거구제이기 때문에 또 전광훈이나 이런 애들이 기독당 <laughs> 이 진출을 뭐, 네, 뭐, 네, 저 농담입니다.
네.
<laughs> 네, 네, 농담이고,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사회 기본적인 사회 선거 기본 제도와 좀 맞물려서 그 가능성이 또 좀 더 일찍 열릴 수 있었다.
네.
그런 얘기를 해주셨네요.
네, 네. 네. 사회적인 가치관과 제도가 결합돼 있어서 그게 좀 이렇게 붐업이 된 거죠.
그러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좀, 네, 이어주시면.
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녹색 정치를 표방하는 정당들이 뭐가 있을까?
음,
주로는 이제 말 그대로 그 단어를 갖다 쓴 녹색당들이 있을 거고, 뭐 조금 다양한 이제 표현들이 좀 있죠.
음,
뭐.
음,
그런데 이런 것들을 좀 통칭하면은 2025년 현재로 이런 좀 녹색 정치를 표방하는 정당들의 연합체가 있어요.
네.
그래서 글로벌 그린스라고 하는 연합체가 있는데 거기에 정회원으로는 76개국의 82개 정당이 지금 가입되어 있고요.
어, 네. 어,
준회원도 있습니다. 준회원은 9개 국가 11개 정당. 그러니까 한 나라의 녹색 정치를 표방하는 정당들이 복수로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정회원은 76개국의 82개 정당, 준회원은 9개 국가의 11개 정당이 가입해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거의 대다수의 좀 정치가 그래도 민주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곳에서는 녹색 정치를 표방하고 있는 정당들이 활동하고 있고 녹색 정치가 저변이 넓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아, 그, 저변이 넓어졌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게 좀 더 참여 국가나 그런 정당들이 늘어가고 있다는 추세인가요?
네. 늘어가고 있다는 것도 중요하다고 봐요. 이렇게 숫자가 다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 나라에도 할 정도로 이제 녹색 정치, 녹색당, 뭐 녹색 정치를 표방하는 정당들이 있는 것은 있는 것이 하나의 저변이 넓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이 국가들이 그냥 단순히 존재하는 것을 넘어서 얼마나 녹색 정치를 현실화하고 있느냐도 중요한데, 아까 서유럽을 중심으로 시작됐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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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특히나 서유럽에서는 녹색 정치를 하고 있는 정당들이 많이 의회에 진입한 건 물론이고 의회 내에서도 중요한 그 행위자로서 기능하고 있는 정당들이 꽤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오세아니아 쪽, 호주나 뉴질랜드 쪽에서도 주요한 정당들로 활동하고 있고 또 남미 쪽에서도 많이 활동하고 있고 아시아에서는 조금 약한 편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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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대만이나 대만의 녹색당이 있어서 대만 녹색당은 활발하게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음,
그래도 당선자도 간혹 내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아직 정식으로 이제 당선자를 내지는 않았지만 일본 같은 경우도 예, 지역 운동과 결합해서 나름 특히나 이제 지방선거에서는 나름의 성과들을 내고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네. 저는 이제 뭐 기본적으로 딱 그런 녹색 정치를 표방하는 정당 뭐 이런 걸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국가는 아무래도 독일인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 외에도 좀 더 활발한 국가 몇 개를 더 꼽아주시면,
프랑스 같은 경우도 프랑스에서도 녹색당이 활동을 하고 있고 또 프랑스는 선거 연합이 좀 자유롭기 때문에 최근에 좌파들이 연합해서 연합정당을 만들어서 총선에서 승리를 했죠.
음, 음,
그 당이 1당을 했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정권 교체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아직 마크롱이 계속 집권을 하고 있지만 또 이 연합 정치를 해서 의회에 진출한 이후에 어떻게 이걸 유지할 거냐 갖고 약간의 이견들이 생겨서 그런 경우가 있고 하지만 주요한 행위자로서 선거에 참여해서 승리한 경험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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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제가 최근에 주목하고 있는 것은 사실 영국이에요.
음,
영국은 우리처럼 이제 소선거구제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신생 정당이 의회에 진출한 게 되게 어려웠죠.
음,
그래서 영국은 이제 영국 녹색당이라고 하면은 조금 어폐가 있어서 잉글랜드 웨일즈 녹색당인데요. 이 정당은 2000년대 초반부터 지역을 공략해서 딱 한 석을 계속 지켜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소선구제에서 한 석은 계속 얻었던 거죠.
음.
말하자면 뭐 창원에서 진보정당이 당선됐다거나 예전에 고향에서 정의당의 국회의원이 탄생했다거나 뭐 약간 이런 모델처럼 지역의 한 지역에서 계속 당선자를 냈었죠.
아, 네네네. 음, 음,
근데 작년에 총선 작년 이전부터 지방선거에서 이 영국 잉글랜드 웨일즈 녹색당이 굉장히 많은 당선자들을 배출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2024년 총선에서 자기들이 원래 한 석을 갖고 있었는데 우리는 적어도 네 석을 갖겠다라고 목표를 세웠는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음,
그래서 내석을 얻은 거죠. 그러니까 지방선거를 통해서 지역의 거점을 마련하고 그 거점을 국회의원 선거에서 노려서 실제로 그걸 기록을 한 거예요.
음, 음,
물론 이제 영국 전체에서 봤을 때는 내석이랑 의석이 그렇게 많은 의석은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와 비슷한 소선구제에서 정당이 의회 의석을 늘리는 모델이 됐다. 그리고 그거는 매우 정교한 전략, 지역 전략을 가지고 지역에 침투해서 거점을 마련하고 그걸 실제로 성공 모델로 만들어냈다.
음,
그리고 내석의 그 의석을 가지고 굉장히 영국 정치 내에서 활발하게 환경 의제라든지 진보적인 의제, 평화 의제들을 막 제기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랬을 때 제가 좀 주목하고 있는 것이 영국 모델이고.
아, 그렇군요. 네. 그 우리 또 느낌 알잖아요. 그 소선구제에서 <laughs> 내석짜리여도 그 정당 만들어내는 게 얼마나 보통 일이 아닌지.
<laughs> 얼마나, 네. 얼마나, 예. 근데 그 보통 일 아닌 것을 한 것을 보고 저는 어쨌든 한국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아, 이 모델을 우리가 좀 잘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어, 음, 그렇군요. 또 영국 지금 현재 좀 뭐랄까요? 또 좌파가 또 다시 좀 이렇게 뭐랄까요? 정권 자꾸 그런 분위기잖아요.
그죠.
제가 알기로는 네,
노동당이 그 작년 말씀드린 작년 선거에서 이제 보수당이 아주 폭락하고, 네, 노동당이 대승을 거두면서 정권 교체가 일어났죠.
그죠. 음, 음,
근데 소선구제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영국에도 극우 정당이 있어요.
음,
개혁 영국당인가?
음.
그런 극우 정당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자기들이 득표율은 좀 되는데 의석은 그것보다 훨씬 작은 거예요.
아, 아, 그것도 느낌 알아요, 저희가 또.
그래서 이 극우 <laughs> 알죠?
<laughs> 네.
네. 뭐 사랑이 제일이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근데 이 역설적으로 그래서 그 극우 정당하고 녹색당하고 이런 소수 정당들이 선거제도 개혁해야 된다.
어, 네. 아,
<laughs> 이렇게 나오고 있고, 또 최근에 좀 다른 얘기긴 합니다만 영국 노동당이 집권하면서 사실은 좀 또 보수화되고 있으니까 노동당의 강성파들이 탈당을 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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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전에 노동당 당수였던 그 제레미 코빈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은 아예 노동당에서 사실상 쫓겨났었는데 이번에 의기투합해서 새로운 정당을 만들겠다라고 하는데 거의 60만 정도가 그 정당을 지지할 의사가 있다라고 온라인 서명을 했다고 해서 영국의 상황에서 이게 되게 큰 일이죠.
음, 어, 네네. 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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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영국의 정치도 지금 되게 오묘한 게 그 극우 정당이 막 성장하고 있고 노동당에서 더 이제 강성 좌파들이 나와서 새로운 신당을 만든다고 하는데 이게 영국 사람들은 뭐 잘 한번 결정하면 잘 바꾸지 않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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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어디 가면 그 펍만 가고 영국에 갔을 때 실제로 이게 번호키도 없고 여전히 열쇠로 따고 들어가거든요.
아, 어, 네네네.
그런 것이 하나의 상징일 정도로 하나를 정하면 잘 바꾸지 않는데 60만 명이 새로운 정당을 지지하겠다라고 온라인 서명을 했다라는 건 엄청난 사건으로 여겨지고 있고 그 틈바구니에서 녹색 정치도 자분자분 성장하고 있고 기성 정당들이 좀 쇠퇴하고 있고 그래서 전체적인 지금 세계적인 정치가 좀 혼돈의 상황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뭐 영국 사례가 아무튼 저는 재밌게 보고 있다.
어, 그렇구나. 음, 음, 그러네요.
네.
딱 듣기만 해도 재밌네요.
네.
그렇군요. 뭐 이렇게 잘 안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브렉시트는 왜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합니다. 영국 분들 보시진 않겠지. 네.
네. 돌아오실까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